나 양각 완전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
하나.
이거 하나 기절.
하나 개피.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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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그거 개피.
하나 두 개 기절.
안 죽어 얘.
내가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끝, 다 끝, 다 끝, 다 끝, 다 끝.
나 이거 주사기 없어서 죽겠는데?
하나 기절.
나 주사기 없어서 이거 죽는다.
너 죽는다고?
주사기 없어.
아... 기절. 있어 봐봐.
Killed an enemy.
다 끝.
온다 보급.
아 뭐야.
탄약 없어. 내려가 내려가. 탄약 먹어야 돼. 잠깐.
오! 하나 기절.
아니 이거 뭐야?
둘 기절.
에이 뭐야?
위에 위에. 뒤 뒤 뒤 뒤. 내려갔어 내려갔어.
얘 나인 나인데.
패스방 내려갔어.
다 끝.
나이스.
나 경량 대탄 있어야 되는데. 총이 엠포라. 이거 로봇 있잖아 아디야. 이거 이거 부시면 템 줘.
있다 위에.
어?
우리 위에.
어 어디 어디 위에지?
바로 위에 있어.
거, 건물 있는 쯤?
어이, 양념 다 쳐놨는데.
어 됐고. Full parts. 오른쪽. 한 대만 맞추면 돼. 기절.
하나 더.
위에 확인했고.
나 밑에 거 봄. 처음에 쏘던가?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것도 기절.
처음에 쏘는 거 돌았어. 여기 앞에 올 거야 아마. 내 앞. 얘 딴 팀 또 왔다.
뒤, 뒤에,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딴 팀 또 왔어.
하나, 하나 풀뎃. 한 팀 끝났고, 한 팀 더 남았어, 트럭. 여기. 여기랑 안에 하나.
확인. 하나 개피.
나 shield 채울게.
Recharging my shields.
음, 이거 채워야지. 깜짝이야.
니 안 봐주고 뭐하냐? 우리 팀 밑에.
내가 하고 싶은 말. 연막 깔았네? 하나 오른쪽으로 들어갔거든?
셋이 하면.
저 있다.
확인. 공승?
아.
들어갔다 공. 하나 왼쪽.
한 대. 두 대. 기절.
Reloading. Enemy down.
하나 더 나온다.
확인, 트럭 뒤.
새롭게.
포탈 깔았다. 하나 더 나온다. 포탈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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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살렸다, 살렸다.
The champion fell. Getting shot at. Frag out.
아, 삑.
Frag out.
오! 포, 포탈 다시, 다시 탄 거 아니야, 얘네?
수류탄 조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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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보인다.
보급 불렀어, 얘.
적 발견했다는데?
그 잘못 찍은 거 같은데? 보급 부른 거 찍다가. 헬멧 삼 레벨 맷. 디지털 thread. 오케이. 들어가야 되고.
Follow the tunnel. Portal's ready.
사운드 내 앞에.
Contact.
이게 내 소리일 수가 없는데?
아,
이게 어떻게 내 소리지? <clears throat> 안에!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밖에. 밖에 둘. 아, 이거
밖에 하나씩 개피.
Reloading.
피터.
밖에 둘이야.
나 이거 둘 다 개피 밑에.
Enemy down.
하나 더 개피. 피 빨았을 수도 있고 지금 위에.
Reloading.
하나 더 last.
Downed another.
위에 또 다른 팀 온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더. 끝 끝 끝 끝 끝 끝 끝.
Got the whole squad. Need to recharge my shields. Good work, kill leader. Give my shields a recharge.
여기 heal 먹어 heal. 얘 heal.
음. 피닉스 키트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연막 깔았어.
Recharging my shields.
어디서 총알 날라온 거 아닌가? 저 연막 깔려있다. 우리 온 길.
나 이거 디엠알이든지 뭐든지 하나만 좀 찾아갖고 갈게.
내, 내 연막이 설마 저까지 날라갔다고? 말이 돼?
가변형? 이건 저격총 거잖아, 그지? 이것도 저격총 거고.
왜?
Ring's not too far. forty-five left.
하, 없네, 없어. 가야겠다. 연막 많이 날라가나 보네.
어, 저까지 날라간대?
음.
써볼까 저까지?
지금 써봐 한번.
Lob in the chimney.
우와!
와, 저까지 날라가네?
<laughs> 와, 난 해봤자 여기 집까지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저기까지 간다고?
어, 저게 내 연막이었어. 너 연막 깔고 너 쏘는 줄 알았는데.
You're in view of the enemy. They spotted me.
Shit. 야, 여기 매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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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복.
Void running.
오, 오지마, 오지마.
한 대 맞췄어. 두 대 맞췄어.
응.
하나, 하나, 하나 개피. 하나 기절.
하나 필.
하나 기절 살리러 가.
저 분신인가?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Need to recharge my
Nice, nice.
나 이거 공, 공 깐다.
shield.
음.
공 깔았고.
궁 저거 피해지지 않나?
야, 상대도, 상대도 공.
동굴 밑이라? 빼야 될 것 같은데 나?
Getting hit over here.
뺀다, 얘네.
Red zone 받는 중. 앞이 안 보이는 중.
오른쪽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거.
Need to recharge my shield.
있어.
Shield 채우는 중. 자기장 아프는 중.
하나 개피.
빼자 빼자. 다시 내려가자. 원래 있던 대로.
확인.
더럽게 아프네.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아, 아깝다. 아, 왜 이렇게
얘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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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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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절?
Reloading. I downed an enemy.
아플 텐데 얘네.
갈린 거 같은데 그냥?
Recharging my shields.
야 온다. Nice.
저기 뛴다.
너무 잘해.
저기 뛰었어.
Shield cell 여섯 개 남았어.
두 명, 두 명 이상.
음.
이거 피 먹고 shield 채우고 갑시다.
음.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 Taking a med kit. One sec.
내 밑에 바로 땡김.
이렇게 땡겼다고?
하나 기절.
Enemy down.
저기 집 ping 좀.
Reloading.
어, 여, 여기 하나 기절이었어.
Contact with target.
살렸다 얘. 살린 거 같은데? 아, 나 이거 이거
Reloading. Recharging my shield.
이게 있었구나. 내가 줌 키면 보이는 게. 나 shield cell 네 개 끝.
와, 저거 진짜 좋다.
Shield 셋?
음.
다 보이네.
야, 여기!
나 못 올라가 이거.
Firing. Reloading.
아, 밑에야?
아, 우리 우리 앞에 앞라인에 있었어 바로. 떨어진 거.
그, 그 기절 하나.
오케이. 어. 저거도 기절.
두 부대야. 그 팀이, 그 팀이 마지막.
위에다.
야, shield 먹는, 아, shield 먹는 중. 우리 죽나? 일단 연막 깔았어 위로 그냥.
Reloading.
얘도 기절인데?
내 앞, 내 앞에 하나.
Enemy down.
됐다.
Last. 오른쪽.
Last.
Enemy down.
아니야, 둘. 둘이. 뭐야.
둘 기절이야, 둘. Nice! 뭐야, 또 기절인데?
여기야, 여기 내 앞에. 여기, 여기, 여기.
They didn't.
여기 잡았어?
여기 다 잡았어.
Reloading.
여기.
여기 하나 들어갔는데?
야, 나 피 보이냐 지금? 너 피 채워라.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나 지금 한 명인가?
저기 하나 들어?
아, 뭐야.
그래, 저 뒤에 있었어. 상자 뒤에.
<laughs> 진짜 아, 뭐 내가 못 봤구나. 진짜.
아니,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도대체. 불만이 많아.
아. <laughs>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짜재.
아, 째제.
짜자.